를 앓고 있는 분이 질문을 주셨는데요.
네.
휴대폰 뒷번호 구공공구 번님의 질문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루푸스가 있는 여성입니다. 몇 년 전에 고열 때문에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고 난 이후 루푸스로 진단을 받았습니다. 진단 이후 지금까지 수년째 스테로이드와 할록신을 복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증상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탈모, 붓기, 입안의 점막과 코 속 안쪽에 궤양이 생기고 그동안 없었던 얼굴 발진도 생긴 상태입니다. 아, 눈도 안, 안 좋아졌어요. 망막 혈관염이 발생을 했고 간 수치까지 상승을 하였습니다. 안압도 상승을 한 상태이며 최근에는 단백뇨가 나오기 시작하여 조만간 신장 조직 검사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여태까지 괜찮다가 갑자기 많은 증상들이 동시에 생겨나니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겠어요. 병원에서는 스테로이드 처방뿐이고 몸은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 정말 걱정스럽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네. 지금 이분 같은 경우가 전형적인 그 루푸스의 진단 이후 그리고 진행 상황입니다.
어. 네.
네, 대부분 이제 이 상황에서 한방 치료를 이제 찾아서 오시게 된 경우가 많은데, 어, 지금 이분 사십 대 루푸스 여성분인데 진단 당시 상황을 보면 고열, 그러니까 사십 도가 넘는 열이 발생하면서 그때 열이 안 잡혀요.
음. 네.
그래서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다가 대학병원 가서 루푸스로 진단받게 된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이분 그래서 전형적인 루푸스 고열 시작되는 증상이고, 스테로이드와 이 할록신이라는 약을 복용하게 되는 건데요.
네. 음. 네. 네.
할록신이라는 것은 항말라리아제, 예, 말라리아 걸렸을 때 염증을 줄여주기 위해서 먹는 약인데요.
아. 음.
할록신이라는 약을 먹게 되거나 또는 옥시크로린 또는 듀록정이라는 약을 먹게 됩니다.
네네.
근데 이 항말라리아 약의 단점은 뭐냐면은 장기간 복용 시에 망막이 손상되는 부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 항말라리아제를 드시는 분들은 육 개월에 한 번씩 안과에서 꼭 체크를 해야 돼요.
어.
망막 검사를 꼭 해야 됩니다. 이분 지금 보면은 눈이 안 좋아져서 망막 혈관염이 발생했죠.
네. 눈이 안 좋아졌대요. 네.
그리고 이렇게 눈이 안 좋아지신 분들 정도 몸 상태가 되면은 이 스테로이드와 항말라리아제를 복용하는 상태에서 간 수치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
약이 부작용이 눈에 나타났다는 것은 몸 속에서도 해소가 분해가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간 수치가 올라가는 겁니다.
네.
그리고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다 보니까 안압이 올라가요.
음.
눈이 이렇게 압력이 올라가요. 그럼 눈의 압력이 올라가면 뇌압도 올라갑니다.
어.
그리고 얼굴이 부어요.
이분 보면 탈모, 붓기, 입안 점막과 콧속 안쪽 궤양이 있다 그랬죠? 얼굴 발진도 생기고, 그러니까 머리카락 빠지는 거 스테로이드 증상이고요.
네. 아.
이 궤양 생긴 건 역시 스테로이드 영향이고요.
음.
얼굴 발진 생기는 거, 얼굴 여기 뺨 쪽에 이렇게 발진이 올라왔을 거예요. 이것도 역시 루푸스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는 분들에게 나타난 증상이죠.
음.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약을 복용하면서 수년의 시간이 흘렀는데 항말라리아제 복용의 부작용으로 인해서 망막 혈관이 왔고, 스테로이드 부작용으로 인해서 입술 점막, 그리고 얼굴 발진, 그리고 붓기, 탈모 이런 거 나타났잖아요.
어. 네, 단백뇨도, 네.
다, 예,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단백뇨인데,
아, 그렇군요.
루푸스를 치료하는 약을 먹었는데도 신장으로 진행이 돼서 소변에 단백뇨가 나와서 신장 조직 검사를 이제 해야 돼요.
네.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건 입원해가지고요, 신장에 이렇게 조직을 떼내서 검사하는 건데 굉장히 어, 무서운 상황입니다, 사실은. 예.
어,
그러니까 이거는 결국 돌이켜보면은 약을 먹으면서 스테로이드 항말라리아제 복용하면서도 루푸스가 진행되는 거를 막지를 못한 거예요.
그러네요.
예. 신장까지 침범이 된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상당히 위중한 상황으로 접어들고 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만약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냐. 병원에서는 이제 스테로이드 처방뿐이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병원에서는 이제 해줄 것이 이제 주사 치료밖에 없어요.
어,
예. 그래서 주사 치료를 해서 가라앉으면 좋은데 안 가라앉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한방 치료를 하시러 오게 되면은 이제 상당히 긴 시간에, 어, 이, 삼 년 이상의, 어, 긴 이별 여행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 어,
루푸스 이별 여행에 긴 시간이 필요한데, 신장의 염증, 안티 디에스디엔에이라고 항체, 그 항체를 조절하는 한방 치료를 먼저 하면서 그 항체를 낮추면 일단 단백뇨가 줄어들어요.
어, 네. 어, 네.
신장이 회복되고, 그렇게 되면서 스테로이드를 조금씩 줄이고, 그 다음에 나중에 할록신이라는 약도 줄이게 되면은, 어, 약을 줄이면서 조금 조금씩 회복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서 더 진행되면은 조금 한방 치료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군요. 어려우시네요. 어,
예, 그러니까 이게 마지노선 증상이에요. 한방 치료할 수 있는 마지노선 증상. 예.
그렇군요. 아,